어, 저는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한 장면이 있는데요. 어떤 장면이냐면 제가 대학교 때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어, 이제 미션스쿨이어서 매 주마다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 그 수백 명, 뭐 천 명이 가까이 되는 그 예배당에 청년들이 가득 차요. 대학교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가득 차서 조금만 늦게 가면 그 본당에서 예배를 못 드려요. 별관에 가서 그 영상에서 예배 드려야 될 정도로 아주 뜨거운 예배를 드렸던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예배를 드리고 제가 이제 모 교회인 수원교회에 가서 딱 예배를 딱 드리는데 어, 그때보다 사람의 수도 참 적었고 그때보다 상황이 열악했는데 제 마음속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모습이 뭐였냐면 한 집사님이 그 맨 앞자리에 딱 서서 예배 전에 딱 자리를 지키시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저희 대학교에서 못 봤던 장면이에요. 저희 또래에서 그 젊은 세대들이 예배를 드렸는데 그 딱 집사님이 딱 그 자리에 딱 서서 예배를 드리시는 모습을 딱 보는데, 아, 내가 그 교회에서 누리지 못했던 것을 딱 본 거예요. 저는 이제 집사님들을 보면서 목사님하고도 함께 교제를 했는데, 아, 믿음의 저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참 많이 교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상상을 하면 제가 집사님과 형제님과 자매님의 상황에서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게 정말 최선을 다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 어, 쉽지 않아요. 매주마다 그 먼 거리를 이동하시는 것, 아니면 아픈 몸을 끌고 오시는 것, 아니면 여러 상황들 가운데 하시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뒤에서 옆에서 함께 찬양 인도를 했는데, 제가 이제 연습을 하면서 말씀을 전해야 되니까 아, 목이 쉬면 안 된다, 목이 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집사님들이 주변에서 <laughs> 뜨겁게 찬양을 하시니까 그걸 잊어버리고 저도 함께 뜨겁게 찬양을 할 정도로 이 찬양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크게 아멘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 아, 저희 마음 가운데 너무나 뜨거워지고, 이 다음 세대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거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영광을 올려드릴 때 이렇게 드리는 거구나 생각을 하면서 참 은혜 되는 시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데 제가 이것과 함께 모든 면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듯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참 교회의 뿌리 같은 그런 영적인 그 뿌리의 역할을 해주시고, 또 한편으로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빠지는 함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너무나 익숙해진다는 거죠. 어떤 분은 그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감격과 그 예배의 기대감을 꾸준히 가져오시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주 습관처럼 드리는 예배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런 수요 예배, 주일 예배만 드려도 일주일에 두 번의 예배와 설교를 듣죠. 그게 일 년이 지나면 백 편 가까이의 예배와 설교를 듣습니다. 신앙생활을 십 년만 하면 수백 편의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그 처음의 마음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아, 처음 마음을 회복하고 네가 그 마음을 잘 간직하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그렇게 가, 그 마음을 가지고 유지하기가 어렵다라는 측면인 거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 말씀이 어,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유명한 말씀인데 아마 많은 성도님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어오셨을 거예요. 오늘 처음에는 보물을 땅이 아니라 하늘에 심어 쌓아두라. 재물을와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라. 네가 무엇을 마실까 먹을까 염려하지 말고 오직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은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아마 어떤 분들은 어떻게 보면 기대감이 사라지실 수도 있고 예배의 감격이 사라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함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이 말씀을 같이 준비하면서 느꼈던 거는 내가 제가 원래 평소에 알고 있었던 말씀하고 조금 다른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어, 나는 분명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받아들이고 이렇게 살아왔었는데 이 말씀을 묵상하는 과정 가운데 제가 평소에 알고 있었던 것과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제가 이 말씀에 대해서 깊게 은혜에 젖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좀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저희 가장 먼저 이 말씀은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 함께 한, 한 장 넘겨주시겠어요? 네. 어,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쌓, 쌓지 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우리 이 말씀을 평소에 어떻게 기억을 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서 주실 상급이 있으니까 그 상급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 물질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쌓아두면서 우리가 마시는 것, 먹는 것, 좋은 집으로 살 수 있겠지만 그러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서 하늘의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죠. 그렇게 적용을 하고 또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우스갯소리로 아, 나는 지평수 늘리는데 투자하지 않았고 하늘에 있는 집, 내 하늘의 집에 있는 평수를 늘리는데 투자했어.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이제 농담으로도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조금 깊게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이 핵심적인 주제는 이것과 조금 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이 우리가 나중에 죽어서 받을 하늘의 상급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이야기를 좀 이해를 해보려면 이 말씀, 이 오늘 본문 말씀의 결론으로 조금 봐야 되는데요. 어, 결론 말씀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을 한번 네, 네. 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아까 십구 절에서부터 쭉 시작하는 중간 부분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이십오 절과 삼십이 절부터 이어진다는 거예요. 갑자기 결론, 이거 여기에서 얻은 교훈을 얻고 따로따로 된 이야기가 아니라 한 이야기를 쭉 하시는 과정 가운데 오늘 읽은 말씀은 다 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 가운데 하나의 결론으로 들어갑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얘기해요. 이게 우리의 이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궁극적인 메시지였어요. 십구 절에서 시작하신 예수님의 삼십삼 절의 메시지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아주 주의 깊게 봐야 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무슨 단어냐면 이 모든 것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에요. 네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내가 이것을 줄게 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하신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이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이 약속을 바라보길 원하셨어요. 이 약속을 사모해서 아 맞아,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지라고 붙잡으며 살아가길 원하셨어요. 그런데 이, 이 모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앞절에 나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염려하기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나서 뒤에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책임져 줄 테니까 염려하지 마. 단지 네가 해야 될 것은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그 뒤에 모든 것, 마실 것, 먹을 것, 입을 것 채워줄게 라는 메시지가 오늘의 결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결론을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까 제가 처음 이야기했던 것과 조금 다른 것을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섬기고 헌신하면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급을 주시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오늘 말씀은 그게 아니고요. 이 땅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섬기고 헌신한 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갚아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어, 지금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말씀이 넘어갔는데 말씀을 다른 부분을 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오늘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이 관점으로 보게 되면 오늘의 말씀이 조금 더 새롭게 다가와요. 오늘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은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럼 하늘에 쌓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아, 참 저 사람들이 하늘에 좀 보물을 쌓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 하시면서 하신 말, 말씀이 무엇이냐면요, 오늘의 결론에 비추어서 그 말씀을 살펴보면 마치 이런 거예요. 아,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이 땅의 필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 땅의 필요를 책임져 주실 것을 신뢰하고 내 필요를 채우는 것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투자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세웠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땅에 쌓는 사람은 무엇일까요? 땅에 보물을 쌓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땅에 보물을 쌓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자기의 필요를요 하나님께 공급받고 채움받는 게 아니고요, 제가 채우는 거예요. 제가 무엇을 먹을까 열심히 수고해서 제 먹을 것을 제가 얻는 사람이에요. 마시는 것도 입는 것도 제가 수고하고 열심히 해서 내 필요를 채우는 사람과 내가 주님의 일을 하고 주님께서 내 필요를 채워주는 삶, 이 두 가지 삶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것과 함께 아까 우리가 또 익숙했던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말씀도 사실 같은 맥락입니다. 왜 우리는 재물을 섬길까요? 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까요? 우리는 흔히 이런 얘기합니다. 한국에만 해도 수천 명의 사람, 수천만 명의 사람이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제대로 섬긴다라고 말하지 않죠. 오늘 말씀을 생각해보면 아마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사람보다 재물을 섬기는 사람이 많을 수 있어요. 심지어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심지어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이야기, 그렇게 섬길 수 있죠. 근데 이 말씀을 다 알잖아요. 재물을 섬기면 안 된다는 거 다 알잖아요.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거 알잖아요. 그런데 왜 사람들은 재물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실패할까요? 오늘의 말씀에 보면 마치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필요를 채우시는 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요. 근데 왜 그 사람이 재물을 섬기는 줄 아시나요? 내 필요가 재물로 해결된다고 생각하니까 재물을 섬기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먹는 거 돈으로 살 수 있지. 내가 지금 마시는 거 돈으로 살 수 있지. 내가 지금 누리고 이 땅에서 누려야 되는 것은 물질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물질을 섬기는 거예요. 이거는 어, 하나님께서 보시는 우리의 삶을 평가하는 기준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도 사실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이 있는 걸 다 알았어요.
그 당시 하나님이 있는 걸 다 알았고 실제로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끊임없이 우상을 섬, 우상을 섬깁니다. 근데 그때 우상을 섬겼던 것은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상을 섬겼던 게 아니고요, 하나님도 섬기면서 우상도 섬깁니다. 제사를 드려요. 그런데요, 어, 농사를 지은 풍요로움이 바알에서 나온대요. 애굽에서 들어보니까 바알에서 나온대요. 그럼 바알신도 섬깁니다. 왜냐하면 내가 바알신을 잘 섬겨야 내가 했던 농사가 헛수고가 되지 않으니까 바알을 섬겨요. 왜냐하면 이 수확물이요, 바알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내 필요를 누가 책임지는 거에 따라서 사람들은요, 그 책임지는 존재에 예배드리고 숭배한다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잘 섬겨야지, 잘 섬겨야지라는 결심으로 주님 잘 섬길 수 없습니다. 마음 깊숙한 곳에요, 돈이면 돼 라는 마음 자리 잡고 있죠? 그럼 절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두 주인 못 섬겨. 저희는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섬기지만 물질과 전혀 동떨어진 삶을 살지 않잖아요. 물질이 같이 함께 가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은 뭘 얘기하냐면, 네 필요가 물질로 해결되는 것 같아? 하나님으로 해결되는 것 같아? 라는 질문에서 어떤 사람은 하나, 아, 저 둘 다요 가 아니라 하나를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거예요. 어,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공급, 아, 내 공급이 어디서 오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영적으로 정확하게 질문을 내리는 게 신앙생활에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사건을 보여주는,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공급을 놓쳤을 때 내 신앙이 너무나 치명적이다, 치명적인 문제를 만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어, 호세아 선지자의 아내인 고멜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호세아 선지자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룹니다. 어, 이 여인은 결혼을 하고 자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남자에게 가죠. 자기의 사랑하는, 어, 자기가 사랑하는 남편이 아니라 다른 정부를 따라서 그 남편을 떠납니다. 그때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왜 호세아가 아니라 다른 남편, 다른 남자에게로 향했는지 고멜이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호세아 이 장 오 절에 나옵니다. 어, 호세아 이 장 오 절 하나님 말씀 함께 어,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이르기를, 여기서 그는 고멜입니다. 그가 이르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러니까 남편이 아니라 남편 아닌 다른 남자에게 간다는 거예요. 근데 왜 가냐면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호세아가 아니라요, 내가 지금 먹고 누리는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포도주는요, 저 남자를 따라가면 그 남자가 나한테 책임져 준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 요즘, 요즘 만약에 어떤 부부가 이혼을 합니다. 그러면 무슨 생각하냐면 왜 이혼하셨습니까? 아, 성격 차이요 라고 대부분 얘기하죠. 아니면 아, 저 남편이요, 저를 너무 사랑하지 않아요. 아, 저 남편이요, 저를 참 못되게 굴어요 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고멜이 호세아를 떠나는 이유는요, 호세아가 저를 사랑하지 않아서 떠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 저 호세아와 성격이 좀 잘 안 맞아서 떠납니다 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뭘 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아, 저 사람이요, 남편이 아닌 저 사람이요, 참 저에게 더 잘해주고요, 저 사람한테 가면 더 얻을 것이 참 많아서 제가 그곳으로 갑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요, 고멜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음, 아, 이 말씀 가운데, 이 고멜의 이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얘기하시냐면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라고 얘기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고멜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그거 그 남자들이 준 줄 알아? 내가 줬잖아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고멜은 착각을 한 거예요. 아, 저거 남자, 저 남자한테 내가 받았구나. 근데 하나님께 그것을 받았다라고 생각했으면 그 남자한테 가지 않았겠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요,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하시냐면 고멜의 이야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이야기로 넘어가십니다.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음과 금도라고 얘기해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그들, 여기서 그들이 등장하는데 바알을 위해서 음과 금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멜은 그렇게 음과 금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지 않았죠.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어떤 사람을 얘기하고 있냐면요, 음과 금을 가지고 우상을 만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도 고멜과 똑같아. 네가 왜 하나님을 떠나는 줄 알아? 바알이 나보다 더 잘해주는 거라고 생각했어? 네가 지금 먹고 마시는 술과 기름 바알로부터 오는 줄 알았어? 너 그거 착각한 거야. 그거 내가 줬잖아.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지금 제가 입고 지금 제가 먹고 마시는 것이요, 누구에서부터 왔는가를 깨달아야 된다. 아, 내가 이거 하나님께로부터 왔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아무 말 안 해도요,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 사람한테 아니 여러분 지금 여러분 신앙생활 십 년 하시고 이십 년 하고 삼십 년 하셨으면 하나님 제대로 섬기셔야죠 라고 백날 얘기해봤자 그 마음 가운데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 내가 열심히 해서 번 건데, 물질로 산 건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아무리 이야기해도요 하나님 섬기지 못해요. 결국 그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요, 우상을 만듭니다. 자기의 필요를 채워줬다고 하는 존재에 찾아가서 무릎을 꿇고 경배를 해요.
그리고 여기서 아주 놀랍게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우상을 섬겨요. 우리 다 알죠? 하나님께 다 주셨던 거 알죠? 근데 그리고 제가 우상을 섬긴다는 건 뭐냐면요, 이스라엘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재물을 섬기죠? 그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재물을 섬기겠죠. 제가 직장을 섬기죠? 제가 학벌을 섬기죠? 제가 세상의 무언가를 섬기죠? 그럼 아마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섬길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상황이 기가 찰 노릇이겠어요. 이것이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이야기죠. 이스라엘에게만 해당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 내가 지금 먹고 마시는 게 누구, 누구에게로부터 왔습니까? 라는 질문을 사실 깨달아야 돼요. 어, 그런데 이 문제가 사실 쉽지 않은 문제죠. 왜냐하면 우리 눈에는 내가 수고한 것이 보이잖아요. 사람이 보이잖아요. 내가 직접 물, 물질을 주고 그것이 산 것이 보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가 잠깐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인간이 얼마나 추악하고 얼마나 죄성 가득한 사람이냐면요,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져도요, 그거 하나님께 받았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자기가 받았다. 자기가 수고해서 얻은, 자기가 수고해서 얻은 만나라고 얘기해요. 우리 가끔 이렇게 생각하죠. 아, 하나님, 제가 밥을 차리는데 제가 열심히 해서 밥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하늘에서 떨어지면은 빼도 박도 못하고 하나님께 받은 거예요 라고 고백할 것처럼 생각하지만요, 아니에요. 인간은 그래도요, 자기가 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순간에서도, 광야의 그 순간 속에서도 우상을 섬깁니다. 우리 상황 가운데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공급에 대한 인지. 그래서 신앙생활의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은요, 이거예요. 저 사람이, 내가 이 앞에서 있는 사람과 사람 사이, 내 물질과 사람 사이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 그 너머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얼마나 읽어내냐는 거예요. 아, 저 사람에게 받았지만 아, 내가 받은 게 아니구나 라고 읽어내는 거예요. 어, 제가 최근에 저희 주일학교에서 이제 헌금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이들이 십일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이제 명절이니까 아이들이 이제 뭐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받은 용돈을 가지고 이제 십일조를 하는 거죠. 십일조를 이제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왜 헌금을 드려야 되는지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설명을 해주는 과정 가운데 어, 이 십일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아 근데 아마 뭐 인터넷을 보거나 온라인으로 뭐 영, 영상, 설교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 십일조가 지금 한국에서도 지금 좀 뜨거운 이야기가 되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좀 된 이야기지만, 아, 교회에서 십일조를 드리는 게 맞냐? 그거 다 구약의 이야기잖아. 십일조 드리면 안 돼. 십일조가 아니라 다른 걸 드려야 돼. 아니면 십일조를 드린다 하더라도 제가 백만 원을 수입을 받는데요, 세금을 떼면 저한테 들어오는 돈은 팔십만 원이에요. 그럼 제가 팔만 원 십일조 해야 돼요? 만, 아니, 만 원을, 십만 원을 십일조 해야 돼요? 라고 청년들이 실제로 물어보기도 해요.
그렇게 십일조를 드려야 되나 마냐, 아, 십일조를 드렸을 때 정확하게 십분의 일을 어떻게 드려야 되냐 마냐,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갑니다. 그런데 이 오고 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반드시 가장 먼저 거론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왜 십일조를 드리냐는 거예요. 왜 드리냐면 아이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죠. 너 그 용돈 할아버지가 주신 거 같지? 할아버지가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야 라고 알려줘서, 그래서 이 십분의 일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십분의 일을 봉투에 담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아, 이거 하나님께 받았어 라는 마음과 함께요, 남은 십분의 구도 하나님께 받은 거니까 내 마음대로 쓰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쓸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십일조를 드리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은 십일조를 딱 드립니다. 그리고 십분의 구는 자기 마음대로 써요. 그러면요, 겉으로는 십일조를 드렸을 수 있어도요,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그 사람은요, 물질이 자기 마음대로 쓰고 하나님께로 온 물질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십일조의 정신은요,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 철저히 그 사람은 드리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공급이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 거냐는 거예요. 어, 그런데 사실 이 제가 이 말씀의 내용은 음, 설교자로서 참 부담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늘의 상급을 얘기하죠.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포하는 모습이 되게 멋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땅의 것 여러분 사라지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봅시다 라고 얘기하면 정말 뜨거워질 수 있죠. 그렇지만요, 설교자는요, 한편으로는요, 숨을 공간을 마련해 놓을 수 있어요. 그 지금 열심히 섬겨도 내가 상급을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 땅의 필요는요, 설교자가 숨을 공간이 없습니다. 와서 전도사님, 저 열심히 섬겼는데 전 아직 제 삶이 보잘것없는데요. 하나님께서 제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했는데 왜 제 삶은 이렇게 비루할까요? 제 삶은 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요? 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설교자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할 때 어, 그러게요. 말, 말문이 턱 막히죠. 그 사람의 비난, 더 잘 섬기셔야죠. 뭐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 기다리셔야 됩니다. 말문이 더 막히죠. 더 조심스러워, 더, 더, 더 조심스럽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시면서 우리가 하는 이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의 이 모든 삶이 우리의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를 책임져 주신다라고 얘기하셨고, 그 땅의 필요를 책임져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살아가기 원하셨기 때문에 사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 순간의 상급뿐만이 아니라 이 땅 삶까지 보장해 주십니다. 이 땅 삶까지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마지막으로 함께 읽고 나누길 원하는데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어, 마무리 짓는 이유는요, 제가 이럴 수 있죠. 어, 제가 저도 짧지만 신앙생활 한 십 년, 이십 년 해봤습니다. 신앙생활 해보니까요, 주님은 참 신실하세요. 주님은 참 하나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세요. 제 작은 것들요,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아주십니다. 여러분도 그러실 수 있어요. 라고 제 인생의 경험을 가지고 제 인생의 경험을 담보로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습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다는 걸 믿고 있고요. 그래서 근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 필요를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들풀도 솔로몬이 입은 영광보다 더 클 정도로 주님의 능력이 차고 넘치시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오늘 말씀 가운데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약속을 붙잡고 신뢰하고 어, 나아가면서 우리 한 가지 고백하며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제가 누려왔던 그 모든 고백, 어, 공급들, 필요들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그것을 믿고 제 필요를 우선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우선하겠습니다. 제 필요를 채워주세요. 제 필요를 채워주세요. 이 믿음을 가지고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오늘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의 입술로 오늘 말씀을 함께 고백하길 원하는데요. 우리의 갈급함은 하나님만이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그 우리의 상한 심령과 또 우리의 아픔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우리 아픈 필요를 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